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로 삼십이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로 삼십이 절 말씀. 오늘 또 말씀 듣고 생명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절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이 모든 것이 다 벗어지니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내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오늘은 찬양의 능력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귀를 대적하고 대항하고 저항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 두 개를 주셨죠. 기도와 찬양이에요. 그래서 찬양, 찬양에는 놀라운 힘이 있고 강력한 능력이 있습니다. 어, 찬양할 때 우리가 금방 말씀을 읽었듯이 그 튼튼한 옥문들이 열렸는데 한두 개, 한두 개가 열린 게 아니라 옥문이 다 열렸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바울과 실라의 발에는 그 쇠로 착고가 채워져 있어서 풀지 않으면 풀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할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도, 찬양에는 놀라운 힘들이 많이 있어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막 찬양을 하게 되면은 우리 마음에 있는 우울함들이 사라져요. 그리고 우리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찬양을 깊이 하고 찬양에 몰입하게 되면은 어, 영적으로 하나님의 그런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찬양을 할 때 악한 원수 마귀가 또한 떠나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찬양에는, 찬양에는 이렇게 많은 능력이 있는데 왜 우리가 찬양하지를 못할까요? 찬양하지를 못하는 것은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은 찬양을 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찬양을 잘하시는 분도 기도를 잘할 수 있고 이제 한 몸이에요. 근데 찬양을 더 능력 있게 깊이 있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가 함께 해야 됩니다. 기도를 많이 하고 기도를 깊이 할 때, 기도가 함께 갈 때, 기도가 밑받침이 될 때 우리가 찬양을 잘할 수가 있어요. 이제 찬양에는 입술로 하는 찬양도 있고 우리가 몸으로 하는 찬양도 있고 악기를 통해서 하는 찬양도 있고 또 우리가 영으로 하는 그런 찬양도 있습니다. 입술로 하는 찬양, 우리가 소리를 내서 찬양을 하죠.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트로트 가수 이제 유명하신 분, 아, 그분의 가요, 트로트를 듣게, 듣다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말하는 소울, 그 감동, 이거를 느끼겠더라고요. 트로트 속에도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분이 어, 찬양을 불렀더라고요. 또 씨씨엠을 불렀어요. 근데 이렇게 듣는데 어, 가요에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찬양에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어, 진짜 못 부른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못하더라고요. 그건 왜 그럴까요? 찬양에는 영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영감이 있고 영성이 있어야 돼요. 기도를 많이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지만 또 듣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거든요. 또 마음의 움직임이 있어요. 그런데 어, 기도 없이 드리는 찬양은 감동이 없는 거예요. 성가대도 보면은 어, 기도를 많이 하는 성가대, 기도를 많이 하는 성가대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면 예를 들어서 박자가 정확하지 않고 음정이 정확하지 않더라도 그곳에 아 정말 은혜롭다, 아 은혜가 있네, 아 영감이 있네, 아 영성이 있는 찬양이다, 이런 걸 우리가 느끼거든요. 근데 어, 성가대가, 성가대원들이 기도하지 않고 그냥 박자에 집중하고 그 음정에 집중하고 하다 보면은 그거는 딱딱 잘 맞는지 몰라도 거기에는 영성이 없고 영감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을 감동, 감화를 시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모든 찬양에는 반드시 기도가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 찬양을 할 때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찬양을 해야, 해야 돼요.
입술로는 찬양해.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찬양은 불러. 입술로. 소리는 나와. 그런데 내 마음과 내 생각은 다른 데 가 있어요. 이거는, 이런 찬양은 하나님이 당연히 안 받으시겠죠. 우리가 찬양할 때는 그래서 심차게 아주 집중을 해서 그 가사에 몰입이 돼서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지나가게 이렇게 흥얼흥얼 이거보다는 집중적으로 하나님 앞에 그 가사에 압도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찬양 가운데 임재하시고 찬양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죠? 아, 우리가 기도도 호흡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찬양도 마찬가지로 호흡이 있는 자마다 찬양을 하라 말씀하셨어요. 이 찬양은 아까 말한 대로 입술로 하는 찬양도 있지만 우리 몸으로 하는 찬양도 있어요. 이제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기도도 할 수 없고 찬양도 입술로 찬양도 할 수 없는 그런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그냥 이렇게 손만 피는 거예요. 손만 피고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부르게 되면 이때도 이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거든요. 몸으로. 또는 두 손을 번쩍 들고 아버지 하면서 하나님을 깊이 부르면서 하나님 아시지요? 이런 것도 기도이면서 또한 찬양이에요. 그래서 몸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죠. 이럴 때 하나님의 그 성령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죽하면 기도할 수 없고 오죽하면 소리내어 찬양할 수 없을까? 하나님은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손만 들고 주님만 외쳐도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찬양은 많은 결박들을 풀어줘요. 어, 가난의 결박을 풀어줍니다. 질병의 결박을 풀어줍니다. 우리가 어, 어떤 것에 묶여 있든지 우리가 진심을 다해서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런 결박들이 다 풀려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와 찬양을 깊이 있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런 뜻이죠. 어, 히브리어로 하랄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할렐루야라는 이, 어, 이 말이 하랄이라는 어근에서 나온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 어, 뜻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우리가 영으로 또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영과 혼과 육으로 우리 몸이 되어 있죠. 입술로 육으로 찬양하고 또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마음으로 찬양하고 우리가 또한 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영은 우리가 볼 수 없고 어, 만질 수 없지만 우리 안에 있는 영이 하나님을 깊이 찬양할 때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우리의 모든 질병이 사라지고 우리에게 묶여있던 것들이 다 풀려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할 때는 온 마음을 다해서 또 우리가 온 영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신령한 노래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양하고 또 영으로 어, 기도하고 영으로 찬양하고 영으로 찬양하고 영으로 기도하고 이런 고백을 사도 바울이 했는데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을 깊이 있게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악기를 통해서 찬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예전에 있던 악기를 나열하면서 이제 그 모든 것들로 찬양하라고 했는데 오늘날로 바꾸면 기타를 치면서 피아노를 치면서 탬버린을 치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어느 분이 그 식물을 갖고 어, 이렇게 실험을 했어요. 아주 락 음악, 시끄럽고 아주 아주 날카로운 그 음악을 들려주는 곳에 식물을 놨고, 한 곳에는 아무 음악도 없는 곳에 식물을 놨고, 또 한 곳에는 이렇게 찬양하는 부드러운 음악을 소리가 들리는 곳에 식물을 놨다고 합니다. 근데 락 음악, 시끄러운 음악, 막 혼란스러운 음악을 듣고 있던 그 식물들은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자랐는데 그 이 식물들이 그 소리 나는 그 반대 방향을 향해서 이게 식물들이 이렇게 자라나고 있더래요. 듣기 싫다 이거죠, 그 소리를. 식물도 듣기 싫어하는 소리인 것 같아요. 날카로운 소리들이. 그리고 아무런 음악이 없는 곳에 자란 식물은 어, 시끄러운 음악 소리보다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자란 사십육 센티미터 정도의 그런 크기로 자랐고, 그 다음에 좋은 음악을 들은 이 식물들은 약 십 센티미터 더 오십육 센티미터 정도의 이제 자랐는데 뿌리도 튼튼하고 줄기도 튼튼하고 아주 건강하게 소리 나는 쪽을 향해서 이 식물들이 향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식물조차도 그 소리에 반응한다는 거죠. 하물며 우리는 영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에요. 그죠? 인격을 가지고 있는 어, 우리 존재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제 성가대원들이 정말 축복인 것이 뭐가 축복이냐면은 한 곡을 찬, 하나님 앞에 성가 찬양하기 위해서 정말 여, 여러 번 그것을 반, 반복해서 부르잖아요. 그 가사들 보면은 다 소망과 희망의 가사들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 그런 가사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 찬양을 계속 한 시간 동안 연습하고 또 다시 또 한 시간 동안 또 연습하고 연습 계속 찬양을 연습하는 동안에 찬양을 드려요. 그러면 하나님께도 영광이지만 내 자신에게 나를 계속 그 찬양 소리를 듣게 하는 거죠. 찬양 소리를 계속 듣게 함으로써 내 몸을 건강하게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건강하게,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육적으로도 건강하게, 정서적으로도 건강하게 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어, 찬양을 하는 사람과 찬양하지 않는 사람의 수명이나 건강 상태를 볼 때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다 성가대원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가대원이 돼서 그 성가대 그 날마다 매주마다 드려지는 그 가사들을 내 온몸으로 다 받는 거예요. 샤워할 때 샤워기에서 몸이 내 온몸으로 다 쏟아부어듯이, 쏟아지듯이 내가 그 찬양, 그 찬양이 다 나에게 쏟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 가사들이 나를 이렇게 굉장히 많이 건강하게, 강하게, 유하게 이렇게 만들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에서 찬양이 늘 끊이지 않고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을 집중적으로 하면 실제적으로 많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어느 목사님이 찬양에 대해서 놀라운 그런 예화를 드는, 드는데 어, 이 예화가 찬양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아주 적절하다고 생각하신대요. 어, 어느 흑인이 있었는데 어, 그 여성은 결혼을 했는데 일찍이 남편이 떠났고 그 아이를 키운 거예요. 흑인 아이를 키웠죠. 흑인 엄마니까. 혼자서 힘들고 어렵게 이 아이를 키웠는데 잘 자랐어요. 믿음으로 잘 키웠어요. 근데 십 대에 접어들면서 이 아이가 사춘기를 접어들었어요. 사춘기를 겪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삐딱선을 타는 거죠. 그러면서 아빠도 안 계시고 엄마는 매일 일하는 게 고달파 보이고 이러니까 좋은 마음이 안 생겼겠죠. 어, 하나님을 믿는데 왜 저렇게 살아야 돼? 뭐 이런저런 생각들, 친구들의 어떠한 유혹도 있었겠고, 그래서 이십 대 초반에 들어가면서 이 아이가 집을 나가버렸어요. 내 맘대로, 어, 내 뜻대로 한번 살아보련다. 집을 나갔어요.
어, 이십, 이십 대 초반 아이가 집 나갔으면은 뭐 갈 때는 뻔하죠. 이 엄마는 이 아이를 찾기 위해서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찾지를 못했어요. 찾지를 못했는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술집에서 일하고 있다더라, 이 이야기를 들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춤을 잘 췄대요. 춤을 잘 춰갖고 어, 그 술집인데 클럽이죠. 그래서 옷을 얇게 입고 막 이렇게 춤을 추는 그곳에서 이제 춤을 추면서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엄마는 그 아이가 돌아오기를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날도 이 여자아이가 막 옷을 입고 막 멋지게 춤을 추고 있는데 이게 딱 봐도 어떤 남자, 남자가 막 오더니 절대로 술집이나 이런 데 올 사람이 아닌데 완전히 범생같이 생겨서 정장을 딱 입고 어, 책을 들고 가방을 들고 이렇게 막 뚜벅뚜벅 오더니 자기 보고 이렇게 와보라고 왔더니 길을 좀 대보라고. 한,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여기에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이야기를 딱 전하고 바로 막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 이, 이 젊은 여성이 있다가 깜짝 놀라갖고 막 달려가는 거예요. 잡으러 그 사람을. 당신 나 아냐? 모른다. 근데 당신이 나를 모르는데 왜 그 말을 하고 가냐? 그랬더니 이 사람 하는 말이 당신은 어, 기독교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는 사람인데 오늘 이곳을 지나가게 됐는데 성령님께서 나에게 너무 부담을 줘갖고 자기는 이런 데 처음 왔대요. 마음을 너무, 마음에 너무 큰 부담을 주셔서 저 클럽으로 들어가라고 들어왔대요. 들어갔더니 이렇게 봤더니 당신이 보였고 하나님께 당신에게 이 말을 꼭 전하라고 했기 때문에 나는 이 말을 전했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십 대 여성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래도 엄마가 기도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너를 사랑한단다 이야기를 계속 들으면서 자라났겠죠. 그래서 이 젊은이가 해주는 말을, 말을 들으면서 그동안 엄마가 자기에게 했던 말이, 해줬던 말이 생각이 난 거죠. 그래서, 어, 그 시간에 모든 것을 다 이제 정리하고 이제 엄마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모습으로 갔겠죠. 엄마가 이제 끌어안고 얘야 어떻게 이렇게 오게 됐냐 했더니 어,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런 일이 있었다 얘기했더니 그때가 언제쯤이냐 예, 물어봤더니 자기가 이 엄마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이게 뭐예요? 제가 그렇게 믿음으로 살려고 애썼고 이 아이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기도를 했는데 저에게 왜 이런 일이 있어요? 왜 저에게 이런 딸이 있어요? 이게 원망과 불평이 섞인 기도를 할 수밖에 없죠. 그런 기도들을 계속했는데 그날도 원망과 불평에 섞인 기도를 하려고 딱 폼을 잡고 있는데 성령님께서 너 언제까지 원망 섞인 기도를 하려느냐, 언제까지 불만하면서 기도하겠느냐, 그러면서 너의 딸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너의 딸을 하나님 손에 맡겨라 하는 그런 마음의 감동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엄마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회개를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런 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런 감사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대요. 그 시간이 바로 금요일 날 저녁이었는데 엄마가 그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성령님께서 엄마의 마음을 만져준 그 시간에 그 젊은 사람이 이 젊은 처자한테 가갖고 그 이야기를 전달을 한 거죠. 아, 이거 정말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구나 하면서 어, 엄마 품으로 돌아와서 다시 이제 엄마와 함께 믿음 생활하면서 잘 살았답니다. 이처럼 기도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할 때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도 음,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도 똑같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 감사의 찬양을 끊임없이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은 어, 너무나도 귀한 거고 찬양의 능력은 어, 많은 기적을 일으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찬양 중에 거하신다고 하셨고 하나님께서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찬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일평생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이 많은 능력이 있는 거 알면서도 못하는 것은 우리가 좀 더 깊이 있게 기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와 찬양의 삶을 하나님 믿음으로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메시지 교회 가운데 하나님 늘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기도와 찬양의 소리가 끊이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의 문을 또한 활짝 열어주셔서 원근각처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또한 교회의 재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나누고 베풀며 구제하며 선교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묶여있는 많은 것들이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통하여 풀려지고 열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주의 자녀들 아버지 아시지요? 그들의 아픔을 주여 만져주시고 아픈 상처 고쳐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이 땅 위에 살다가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자녀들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도에 많은 열매들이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 제목을 놓고 주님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몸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높임.